안녕, 내 이름은 찬이다. 안녕, 반가워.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 중천에 뜨고 아주 시원한 날, 나는 보드를 타러 갈 거야. 해변가로 룰루랄라. 자, 일단 보드를 챙기. 아, 이게 소리가 크니. 아우, 아우, 나 귀 아파. 아, 야. 나 그리고 일단 이 보드를 챙기고, 이게 나만의 보드. 잠깐만, 어, 이게 바다에서 타야 되는데. 어, 됐다, 됐다. 자, 이 보드를 타고 오늘은 신나게 해변가를 가도록 하지. 어, 아, 자, 아, 야, <laughs> 설치해버렸어. <laughs> 어, 어, 이렇게 손에 들고 다니면 안 되겠구만. 랄라랄라라라라라라. 아, 오늘 해변에 가면 누가 있을라나? 아이고, 누가 이렇게 문을 열고 댕겨. 엥, 정말. 자, 가자. 뚜뚜뚜뚜뚜. 해변가 가서 열심히 보드를 타는 거야. 이 서핑 보드를 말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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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같, 아, 저 뭐야? 오씨, 인공위성이 있어 무슨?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해변가에 사람 많을라나? 아직 초여름이라 없겠지 사람이? 난는 아, 너무 좋다. 역시 여름엔 바닷가를 가야 돼. 두루루 쏙! 오호! 오, 사람 아무도 없어. 와우, 역시. 근데 사람 좀 있어야 재밌는데 이거 혼자 왕따같이 노는 거 같잖아. 어? 아, 음, 자, 그러면 뭐 전세는 셈 치고 한번 놀아볼까? 슉! 슉! 아야, 오징어 나오세요. 오징어 나오세요. 어, 오징어잡이 쑥쑥쑥. 음, 음. 나는 오징어잡이 배가 아니니까. 오호! 오, 아, 아, 맞다. 아, 옷을 입고 타버렸어. 나 바본가 봐. 여기 무태다가 살짝 대놓고, 아, 아, 옷을 입고 타다니. 아, 야야야야. 흐, 흐, 됐다. 자, 일단 나의 엄청난 몸매를 공개하도록 하지. 자, 바로 일단 모자부터 쏙. 아이, 잘생겼다. 신발부터. 아유, 발도 이쁘네. 자, 바지 슉. 오늘은 바로 수영복이야. 하하하하. 아, 위에 거 벗기가 좀 그런데. 왕자 보이니? 왕자? 어? <laughs> 어, 왕자 보여? 내가 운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어, 잇몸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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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말이야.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내 보드. 어? 아, 아, 그만. 자, 그러면 열심히 타고 가볼까? 나 랄랄라. 아, 역시 역시 보드를 타야 돼 사람이. 어? 이게 취미생활도 즐기고 이래야. 어, 잠깐만, 뭐야 이것들은? 이것은 해파리? 아, 아, 야, 야, 물고기에 부딪혔다고 무슨 보드가 부서져. 아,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아, 무슨 물고기 부딪혔다고 이거 보드가 이렇게 떨어지냐. 어, 비싼 건데 말이야. 자, 오늘은 어디까지 가볼까나. 아, 그래도 아, 이 디자인 마음에 안 드는데 다음에 내가 디자인을 해야겠어. 안 되겠어. 랄라라. 이제 왼쪽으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가볼까? 오, 쑥, 쑥. 어, 잠깐만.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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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어디야? 어? 아니 무슨, 너 잠깐만, 나, 나 어디까지 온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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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하하하, 저 여기 어디야? 어, 뒤로 가야 돼. 어, 저기 뭔가 있다. 어, 육지가 보여. 어, 근데 왜 이렇게 풀이 많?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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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 나 분명 도시에서 왔는데 왜 저기 풀이? 설마 한국에서 어 브라질까지 온 건가? 아니야, 설마, 설마 서핑보드로 무슨 브라질까지 와? 아닐 거야. 그래. 이거 뭐, 뭐, 뭐지 여긴? 어? 어? 잠깐만. 어? 저기 어떤 사람이 있잖아. 한 말을 걸어봐야겠다. 이게 어디, 여기 어디야? 저, 아, 조심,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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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보드, 내 보드, 내 보드, 내 보드. 일단 이거 여기다 놓고. 음, 아이고, 좀, 좀 그런가? 아, 그래, 아, 그래, 가보자. 저, 저, 저기요. 에, 에, 에. 아니, 왜 비명을 지르세요? 저 지금 씻고 있는데 왜 훔쳐보세요? 예? 아니, 옷 다 입고 있으면서 무슨, 아이, 정말. 야, 변태야! 아니, 아, 제가 뭐가 변태예요? 당신 벌 받을 거야. 아니, 뭔 벌을 받는다는 거야 이거? 어? 참, 어, 뭐야? 어, 저쪽에도 사람 있잖아. 어? 이거 이사, 이 여자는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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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한테 가봐야겠다. 일단 말은 통하는 거 보니까 음, 외국은 아닌 것 같아. 자, 가서 아, 아우, 덤불. 어. 저, 저, 저기요, 저기요. 여기요. 다 혼자 있는 사람들이. 음, 여기요. 당신 뭔데 훔쳐보고 그래? 예? 아니, 내가 뭘 훔쳐봤다고 그래요. 근데 당신 어째서 남자가 여기로 온 거지? 예? 아니, 세상 사람 반이 남잔데 남자가 있을 수도 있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긴 남자 출입 금지라고. 에? 에? 아니, 아니 그런데 왜 어디 있어요? 안 되겠어. 우리 족장님께 말, 말해야겠어. 에이, 뭘 말해? 어, 저기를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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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도시가 있잖아. 아니, 저기 가볼까? 그래, 가보자. 이거 타고 슥슥. 그래, 가보는 거야. 저기 가면 제대로 된 사람이 있겠지. 여기는 다 혼자, 혼자 있어. 왜 사람들이? 어, 정말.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이거 계단 같은 데가 있을 텐데 말이야. 어, 저기 뭔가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좋았어. 저기 가보자. 아, 이것도 한참을 왔더니 배고프니까 밥도 좀 달라 그래야지 이거. 아, 여기가 선착장인가 보구만. 아우, 아유, 내, 내 보트, 내 보트. 어, 어, 좋았어. 어, 여기 역시 계단이 있었어. 후, 여기 가면은 분명 사람들이 있을 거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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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우, 이렇게 길이 험해. 근데 무슨 도시가 이렇게 산에 있냐.
어, 뭐야, 아무도 없는데? 어? 뭐지? 어? 어? 저기 또 여자가 있잖아. 어, 진짜 여자들밖에 없나 이거? 어, 이상한데? 저, 저기요. 네가 바로 우리 섬에 침입한 남자였다? 에? 아니, 남자가 좀 오면 어때서 그래요? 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여긴 여자들만 사는 미녀섬이다. 예? 미녀섬이요? <laughs> 아니, 미녀는 어디 있나요? <laughs> 지금 너랑 얘기하고 있지 않느냐? 예? 아, 좀 이상한데 이 사람. 아, 난. 음, 어쨌든 우리 섬에 침입했으니 벌을 받아라. 예? 벌이요? 음, 음, 탕수육 먹고 싶어. 어, 어! 어, 어, 뭐야? 어? 대체 왜 잠, 잠깐만, 여기는 가, 감옥? 어, 감옥? 잠깐만. 그래, 뭔가 나에게 어 무슨 향기를 맡게 했어. 그다음부터 난 잠들었다고. 아, 감옥에 갇히다니. 아, 저쪽 내가 온 길이잖아. 아, 감옥. 어, 잠깐만. 누군가 있는데 이거? 저기요, 당신 누구세요? 아니야, 잠깐만. 분명 여자들만 있다고 했지. 그러면 이렇게 나처럼 잘생기고 몸도 좋은 남자들에게 음 반하지 않을까? 좋았어. 이번엔 바로 미남계 작전으로 간다. 가자. 음, 일단 저 여자, 아, 이거 뒷모습만 봐서 양인지 여자인지 모르겠단 말이지. 막, 오케이. 작전, 작전 스타트. 왜 부르느냐? 아니, 저기 뭐하는 분이세요? 지금 너가 도망가지 못하게 감시하고 있다. 아, 그러시구나. 저기 저 좀 꺼내주세요. 안 된다. 어, 왜요? 어, 어, 음, 어, 음. 안 돼, 안 돼. 근데 저 어떤 거 같아요? 뭐, 뭐 모르겠다. 난 남자를 처음 봐서. 아, 그렇구나. 아, 절 꺼내주시면 뽀뽀해드릴게요. 뽀, 뽀뽀? 너, 어, 너무, 너무 부끄럽구만. 음. 아, 이거 넘어온 것 같은데? <laughs> 어, 넘어왔어. 좋아, 이 정도쯤이야. 내가 손으로 으아 부술 수 있지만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오케이, 이럴 때 이 서핑보드를 이용하는 거야. 이야, 아, 왠지 똑같은 것 같지만 기분 탓이다. 좋았어. 저 여자가 내가 나가라는 걸 승낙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거겠지? 어? 역시 역시 사람은 외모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헤헤헤. 훗, 훗. 오케이, 됐다. 뽀뽀는 다음에. 어, 얼굴을 봐버렸어. 어, 잠깐만, 이 여자 누구야? 아니, 너, 너는 나, 나, 남자?
쉿. 어머, 너무 잘생겼잖아. 저기, 내가 나왔다는 건 비밀로 해줘. 크, 멘트 봐라, 멘트 봐라. 음. 자, 이제 한번 탈출해볼까? 아, 저쪽으로 가봐야겠구만. 여기 위에서 밑에 뭐 없나? 오, 어, 야야. 여기서 점프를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오케이. 자, 아, 여자들만 사는 무인도 섬이라니. 아, 무인도가 아니지. 여자들만 사는 미녀 섬이라니. 정말 이상한 곳이야. 그래도 나의 잘생김과 이 멋진 몸 때문에 탈출할 수 있게 됐어. 하마터면은 어 노예가 될 뻔했잖아 이거. 이야, 아, 잠깐만. 아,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어떡하지? 어, 잠깐만. 나 죽어. 아, 거기서 멋있게 딱 다이빙 한 다음에 저거 서핑보드 타고 딱 여기로 와야 되는데 죽어버려. <laughs> 방송사고, 방송사고! 음, 아, 잠깐만, 여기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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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아. 아, 왜 길 가다가 난 잠이 든 거야 이거. 아우, 이상하단 말이야. 아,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자야겠다 이거. 아우, 길에서 자니까 막 허리가 아프네. 아, 이렇게 마지막에 방송사고가 나오다니. <laughs> 아, 거기서 죽으면 안 됐는데. 아, 멋있게 딱 끝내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음, 음. 일단 마무리는 어, 집에 가서 지어, 저, 어, 저, 져야겠다. <laughs> 아, 방송사고였어. 음, 원피스 만화에서만 보던 그런 섬이 시, 실제로 있다니 말이야. 아유. 근데, 아, 근데 거의 저 조금만 이렇게 놀다 올 걸 그랬어. 노예 되고 말고. 어, 그 뭐야, 어, 여자들만 사는데 말이야. 어, 뭔가 좀 아쉬움이 남지만 어쩔 수 없지. 한바탕 죽을 뻔했는걸. 아, 그래. <laughs> 아, 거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이거. <laughs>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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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꿈나라로. <laughs>